나는 대한민국 경제를 죽일 줄도 알고 살릴 줄도 알아요. 천재입니다. 그러니까 천재 정도가 아니고 하늘에서 온 자가 이런 정도를 모르고 앉아 있겠어요? 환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렇게 겁쟁이들. 지금 우리는 서울대학교 나와가지고 잘 보세요. 장사 한번 해본 적 없어. 사업 한번 해본 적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숫자 노름만 하는 경제학자들. 이거 사형감이 아니야. 사형감이야. 사형. 저게 우리나라 경제총리고 경제장관이고 경제기획원에 앉아있는 것들이 장사 한번 해본 사람 있어 없어? 한 명도 없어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네.
예, 지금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음,
이제는 여야에서 정치인들이 허경영 총재님 정책을 아예 대놓고 따라하고 있어요.
음,
황교안 씨는 40조 원의 긴급구호 자금을 투입하자고 제안했고요. 안철수 씨도 100만 원을 서민들에게 지급하자고 하고, 이재명 씨도 경기도민 전체에게 10만 원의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주장하고 있고, 그 외에도 허경영 총재님 33 정책을 따라하는 정치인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이 정치인이란 작자들이 이 몇십 년간 예산 도둑질하면서 나라 망쳐오다가 이제 진짜 나라가 망할 상황이 닥치니까 이제는 총재님 공약을 그냥 대놓고 도둑질해가고 있어요. 그리고 모른 척하고 있어요. 얼굴에 철판을 깔았어요, 정말로.
우리 허경영 선생을 제가 되게 존경하는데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다. 도둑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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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 것이다. 이런 말했어요. 진짜 100% 맞는 말이에요. 100% 맞아요.
위성정당을 창당한 것도 그렇고 이 민생은 나몰라라고 총재님 공약을 은근슬쩍 도둑질해가지고 이 자기들 밥그릇과 인기만 챙기고 또 언론 플레이를 막 하는 정치인이란 자들의 이 저열하고 비겁한 처사를 볼 때마다 정말 화가 많이 나거든요, 총재님.
음,
이 허경영 총재님의 유튜브를 본다면은 총재님의 가치관과 일대기를 단번에 알아보고 바로 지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이 아직도 적지 않은 수의 국민들은 이런 정치인들의 언론을 이용한 이 선동과 농간에 빠져가지고 누가 진실로 국민들을 살릴 지도자인지 구별을 못하고 있어요.
음.
저뿐만 아니라 많은 허경영 총재님의 지지자들이 이런 상황에 공분을 가지고 있어요.
공약을 따라하는 건 좋은데 그런 것이 실현이 안, 그 사람들은 그런 거는 형식적인 거예요. 국민들은 지금 근본적인 게 문제지 그 돈 100만 원 때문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그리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는 지금 현재 이 코로나 정국이 시간이 오래 갈 텐데 그래가지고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말하는 18세부터 1억 주는 거 그것이 근본 대책이에요. 이렇게 해야 아마도 이 1년 이상 간다고 보고 엄청난 경제적 충격을 우리가 양적 완화로 해결할 수 있어요.
예. 허경영 총재님, 그러면은 지금 이런 언론에 놀아나가지고 정치인들에게 선동당한 국민들이랑 어떻게 지혜롭게 그 사람들에게 우리 허경영 총재님을 알아볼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아, 이제 서서히 홍보가 되면서 잘 되게 돼 있어요.
아, 잘 되게 되어 있나요?
서서히 홍보가 되지.
아, 그래요?
근데 총재님께서는 이렇게 정치인들이 총재님 공약 도둑질하고 <laughs> 진짜, 진짜 모른 척하고 있어요. 아예 총재님 아예 모른 척하고 있어요. 나는 모른다. 나는 허경영이라 사람 모른다. <laughs> 이러면서 공약 도둑질하고 뻔뻔하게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죠.
총재님께서는 뭐 화가 안 나시나요?
안 나지. 그 사람들이 뭐 도둑질 한다 해서 이게 정책이 좋으면 따라하는 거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가요?
응? <laughs>
총재님, 저는 총재님이 지금까지 살아온 일대기를 보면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엄청난 고난을 겪으면서 살아오셨는데 최근까지도 진짜 언론에서 어떻게든 공격하고 어떻게든 총재님을 죽이려고 막 그러는데 총재님에게 전화 걸 때마다 정말로 너무 신기해요. 총재님은 진짜 이런 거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내가 우주를 다 거머쥐고 있는 사람이니까 하나의 찻잔의 태풍이지.
아, 그래요?
왜냐면 성자는 태자들이 몰아 샀는데 별로 그게 연연하지 않아요.
아, 그렇군요.
신인이 뭐 그런 데 대해서 인간들, 응?
예, 예.
<laughs>
전 정말로 허경영 총재님 같으신 분은 정말 처음 봤어요.
세월호가 넘어졌을 때 선장은 도망가면서 모든 사람은 배 안에 가만히 엎드려 앉아 있으라 이랬어요. 그래가 다 죽었죠. 지금 국가가 뭐 코로나 때문에 전부 집에 가만히 있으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집에 있으면 누가 밥을 갖다 줍니까? 다 굶어 죽는 거야, 그 애들 학생들처럼. 그러니까 세월호처럼 가만히 있으라고 정부 시킨 대로 했더니 다 배고파 다 배 안에서 다 죽었잖아.
예, 예,
우리도 집에 가만히 있으라고 그러면 뭐 그냥 다 망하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지금 현재 1억씩 준다는 거 내가 국민배당금 1억씩 주지 않고 가만 앉아있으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노? 자기들은 나라에서 월급 받으니까 아무 상관이 없지. 자기들은 보트 타고 도망가니까 아무 이상이 없지. 나머지 배 안에 갇힌 대학 고등학생들은 다 죽었어. 그 용납될 수 없는 처사야. 그래서 100만 원 줘가지고 되냐 이 말이야. 1억 줘야지. 그래서 내가 1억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중산층에 2년 월급을 줘야 돼. 중산층의 2년 월급이 이제 1억이에요.
아, 저는 총재님 보면서 진짜 아무리 막 내공이 엄청나다고 한들 진짜 이렇게까지 막 사람을 막 거짓으로 모함하고 음해하고 이러는데도 총재님께서는 눈 하나 깜짝하지도 않으시는 걸 보고
내가 양적 완화를 그렇게 주장했잖아. 그런데 미국이고 뭐고 다 양적 완화해야 될 때가 오잖아.
네, 맞아요.
응?
<laughs> 예.
<laughs> 양적 완화 때가 오잖아.
아,
내가 양적 완화 주장을 막 했지. 근데 사람들이 왜 양적 완화를 하냐 그랬잖아.
맞아요. 아, 총재님 또 궁금한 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정치인이란 작자들이 다 따라해가지고 그러니까 총재님의 진면목을 사람들이 조금은 알아요.
응. 응.
근데 이제 총재님께서 또 코로나로 긴급 생계지원금 1억을 주시겠다고 하니까 아직도 일부 국민들은 아 1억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이거 허무맹랑하다, 이거 그러면 1억이라는 재원을 어떻게 마련을 하느냐, 이런 식의 질문들을 가끔 하거든요.
응.
근데 그 사람은 아직 심각하게 코로나가 이게 어렵게 된다는 걸 잘 몰라요. 굉장히 코로나가 심각하게 될 걸 모르. 적당히 끝날 줄 알지.
예, 총재님 지금 뭐 TV 보고 계신가요?
아니,
예, TV 소리가 들려가지고. 예.
텔레비전 내가 좀 줄일게.
예, 예. 네, 허경영 총재님.
응.
아, 그래서 진짜 수십 번 넘게 설명을 해주시긴 했지만, 이 1억 지원금 이거 예산을 어떻게 마련하는지 그거 설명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1억 지원하는 걸 세수하고?
예, 예.
아이, 그거는 뭐 아무 걱정 없지. 그러니까 지금 양적완화 2천조지. 양적완화 2천조를 바로 시행한다니까. 그러면 양적완화 2천조가 되면은 바로 1억씩을 줄 수 있잖아. 그리고 또 예산이 매년 매년 예산이 엄청 남아요. 내가 대통령이 될 때 2년 후에는 1,400조거든. 예산은 800조에다가 내가 세금 다른 거 전략하고 이래가지고 추가되는 거 있죠.
아, 네, 네.
우리 당 나오네. 아하, 우리 당하고 우리 당 이야기가 나왔어.
예, 예.
예? 아유, 그거 못 봐버렸네.
네, 네.
내가 그거 보느라고 내가 있었는데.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연합뉴스에 우리 당 이야기가 나왔어.
예, 예.
어허. 내 마크하고 이게 자세히 나왔는데.
예,
<laughs> 그래요.
예,
그래서 국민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는 세수에서도 연간 1,400조가 되니까 자연 증가된 800조 세수에다가 기타 내가 우리 500만 명의 특수사업자에서 한 100조 들어오고 교도소 없애고 벌금형으로 바꾸는 데서 한 100조가 늘어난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세무행정, 세금 통폐합에서 한 100조가 생긴다고 그랬죠. 300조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뭐 그거에다가 또 부자들의 탈세를 막으면은 또 한 300조가 들어와.
예, 예, 예,
그래서 600조가 더 늘어나잖아. 그러면 그 600조가 늘어난 것만 해도 1년 총세수 800조에다가 600조가 1,400조다.
예. 첫 해 양적완화 2천조를 미리 끌어쓰고 그 다음에 예산으로 이거를 뭐, 아, 메꿔 나가는 거군요.
하나하나 메꿔 나가. 그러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어.
야,
돈이 많이 남으니까. 국민 배당금 주고도 돈이 1년에 엄청 많이 남잖아. 그러니까 뭐 국가가 양적 완화를 그대로 이끌고 나가도 되고 중간중간에 예산에서 막아 나가도 되고 아무 걱정이 없어요.
뭐 솔직히 뭐 세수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제 총재님께서 이제 세계 통일을 주도해 나가시면은 그 세수에 얽매일 필요가 솔직히 없잖아요, 저희는.
그럼.
예, 뭐 명목상 세수가 1,400조고 이거를 메꿔 나간다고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저는 그렇게 확신을 예, 이제 우리가 어떤 기축통화국으로 발돋움하게 되는 거잖아요.
통일되기 전까지 잠깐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돈이 양적 완화를 해서 돈을 찍잖아. 근데 돈이 늘어나면은 경제 규모가 늘어나요. 돈이 늘어나면은 경제 규모가 또 늘어난다는 걸 알아야 돼. 돈이 줄어들면 경제 규모가 줄어들어. 그렇기 때문에 양적 완화에서 경제 규모가 커진다니까. 그럼 또 세수가 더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양적 완화가 뭘 뜻하냐면 돈이 많아지면은 사람들은 인플레가 생기고 돈이 적어지면은 디플레이션이 생긴다고 그래.
예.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돈이 적어져서 디플레이션이 생겨가고 있는 지경이 우리가. 어? 그럼 돈이 많아지면은 인플레이션이 생긴다잖아. 근데 우리는 돈을 양적 완화를 2,000조를 해도 인플레이션이 안 생겨. 오히려 성장 경제 규모가 커질 뿐이야. 경제 규모가 더 커져. 왜? 돈이 많이 드는 거야. 음식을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거하고 비슷해.
예.
<laughs> 그 경제 정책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 그래서 양적 완화한다 해서 무조건 인플레이션 생기는 거 아닙니다. 경제 규모가 커지지.
아, 총리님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는 다 이해했어요. 뭐 분단국이라서 당연히 돈도 많이 빠져나가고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인플레가 거의 폭등하진 않는다는 건 아는데 어떤 뭐 경제에 대해서 좀 안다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응. 음.
우리나라가 양적 완화를 하면은 이 외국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음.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는 이 투자자들이 뭐야 저 나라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찍어 이러면서 막 자산을 다 팔고 달러로 바꿔가지고 뭐 외국으로 도망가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양적 완화를 하면은 우리 경제 규모가 커지고 외국 사람들이 돈 벌기가 좋아져.
예,
그건 잘못 알고 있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지금 경제 전문가라고 떠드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머리가 나쁘냐면은 지능이 100단위들이 아무리 경제학 박사라도 내가 이야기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
예.
내 말이 맞지 않아. 양적 완화해서 돈이 풀리면 경제가 좀 풀어지겠죠? 경기가 잘 살아나겠죠? 또 투자자들의 주가가 올라. 해외 투자자들의 가치가 올라간다.
그니까요.
응? 자기들의 기업 가치가 올라가잖아.
맞아요.
근데 돈이 바짝 마르면 자기들한테 기업 가치가 올라갈 것 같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 경제 전문가라는 자들이 굉장히 반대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저는 오히려 허경영 총재님께서 대통령이 되시고 양적 완화를 함과 동시에 뭐 금융실명제도 폐지하고 그래서 한국을 영세 중립국으로 만들어서 전 세계 자본들을 막 끌어들이고 그러면은 이제 오히려 외국인들이 와 허경영 저 사람 뭐냐 저 사람 천재다 저 사람 비범하다 이러면서 한국으로 엄청 투자를 하러 올 거 아니에요.
음. 음.
해외 자원들 가지고.
일본이 지금도 금융실명제를 안 하고 있잖아. 왜 그런지 알아요? 모든 돈이 지하자금에 의해서 일본 경제가 움직여. 지하자금의 비밀이 보장이 안 되면 일본 돈이 해외로 다 달아나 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허경영 총재님께서 대통령 되고 나서 뭐 앞으로 4차 산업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AI라든지 바이오 산업이라든지 드론, 암호화폐, 블록체인 등등 막 이런 거를 총재님께서 막 주도해가지고 대한민국이 뭐 4차 산업을 주도해 나가면은 오히려 외국 자본들이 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외국 자본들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음. 그럼,
그러면 오히려 우리나라 경제가 단번에 막 미국 다음 가는 G2 강국으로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몇 년 안에.
그럼, 그럼.
근데 지금 경제 전문가는 아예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 양적 완화를 많이 하면은 환율이 떨어져가지고 원화 가치가 떨어져가지고 우리나라 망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좀 많이 한심하더라고요.
어, 양적완화를 해도 원화 가치가 안 떨어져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화폐 유동률이 우리나라 세계에서 제일 적기 때문에.
예, 지금 6%죠.
평균이 25%.
아, 예, 총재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돈이 새 나갔다는 거야. 해외 유학을 많이 보내는데 뒷구멍으로 돈을 막 보내. 그래 전부 달러로 바뀌어가지고 돈이 해외로 다 도망갔다고 하잖아요. 일부는 달러로 바꿔 숨겨놨고 실질적으로 통화가 없어졌어. 그럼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교수 나부랭이들이 곧다우로 계산을 하니까 국민이 죽어가는 거야. 아니, 내가 맨날 돈이 어디서 나온다고 떠들어요. 내가 어디서 나온다. 지하자금 900조를 어떻게 회수한다. 그래가 그 예산을 댄다 이러는데, 아니 이 사람들 허경영이는 공약만 해놓고 예산 말이 없다는 거야. 이런, 어? 얼마나 뻔뻔한지 몰라. 그러다가 나중에 내한테 어떻게 되려고 그럴까? 절대 나는 일반 사람이 아니고 내가 와서 일을 하는 데는 우리나라를 바로잡아야 세계가 바로 돼. 그래 안 그래요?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